자, 이번에는 엉덩이 게임의 예고를 같이 봅시다. 이거, 이거 완전 다른 게임이잖아, 지금 이거. 꽤 괜찮은 것 같은데, 의외로? 다른 게임이니까. 난 그냥 콜라보를 해서 그냥 옷만 주는 줄 알았더니 게임 자체도 있네. 개를 주는 거야, 저건? 얜 뭐야? 이 신규 보스가 얘인가봐. 신규 보스 처음에 만인가 뭔가 개만 나온 줄 알았더니 새로운 신규 보스. 재밌게 생겼어. 신규 보스가 두 개면은 꽤 괜찮지. 이런 게임에서 신규, 완전히 스토리로 끝난 게임인데 신규 보스가 두 개가 나온다는 거 꽤 괜찮은 거다, 이거.
奥義を見せるにふさわしい。天地万物を切るとはこういうことだ。
이야, 이거 재밌게 해서 탱탱하고 막. 이야, 이 코스튬도 주겠지, 근데? 저 뭐야, 이거 뭐 말랑한, 이거 뭐냐, 이거? 개도 아니고 뭐냐, 저거? 뭔지 모르겠어, 이거. 저 뭐야, 저게? 저 개야, 개? 지금 이 복장이 좀 마음에 들어. 이거 타키 복장이잖아, 이거. 이게 더 마음에 들지만 이 복장이 일단 마음에 들어. 이게 원래 오리지널 초록색은 너무 짜증나게 생- 야채도 아니고 뭐야 이게. 근데 이 흰색이 이거 되게 마음에 든다. 근데 이걸 플스에서 줄지 안 줄지 모르겠어, 이것까지. 그걸 모르겠네. 안 그러면 이거 예약 구매해야 되잖아, 이거. 아, 컴플리트를 사야 되잖아. 뭐 이건 어차피 돈 주고 사는 걸 테고, 요거를 돈 주고 샀는데 니케도 분명히 돈 주고 사는 걸 거라고. 이 보면 이제 바-, 여기서 희한한 게 이놈의 강아지가 생긴 게, 어, 이 강아지가 뭘 바꾸는 건지, 이, 아니 봐봐, 여기 보면은 얘는 드론은 그대로 있으면 강아지가 추가되는 거야? 음, 이상하다. 추가되는 건가?
새로운 옷들, 그 니케에 있는 거. 근데 난 이게 신기하더라. 이게 니케 게임 그거잖아. 그거를 니케 게임을 여기다 집어넣을 줄 몰랐어 난. 그냥 옷만 주고 끝나는 줄 알았거든. 옷만 주고 끝나는 게 아니라 니케 자체를 넣어놨네. 진짜 이거 신기한 것 같아. 꽤 괜찮네 이거. 의외로. 그러니까 예상 외였어. 난 옷만 줄 줄 알았거든. 이, 이 정도면 꽤 괜찮지. 그래서 이 개는 뭘까? 이 드론 따로 있는데. 음흠. 신규 보스는 만 말고도 니케에 있는 애가 신규 보스로 나오는 것도 꽤 괜찮네. 기대할 만하다. 전투가 꽤 괜찮아갖고 좋아했는데 전투 요소를 더 넣어줬으니까 난 만 그의 개만 나와서 에이 고작 그거만 나오나 했더니 이렇게 다른 캐릭, 다른 게임의 캐릭, 캐릭터까지 나온다는 거는 꽤 괜찮은 것 같아. 기대가 된다 이건 의외로. 얘는 근데 뭐야 이거 뭐 개도 아니고 말랑말랑한데 사람도 아니고 개도 아니고 이 뭐야 이게? 찐빵같이 생겨갖고 이거 뭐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이 개야 이거? 어허. 그 이 옷은 되게 마음에 든다. 이게 나와야 되는데 이게 치렁치렁한 것도 없어지고 요거로 이게 단순하게 바꿨고 이게 패턴도 좀 단순화 시켰고 이건 타키 복장이고 근데 곰돌이가 나오네. 음흠.